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끝없는 관심과 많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건은 좌파들의 이념투쟁의 일시적 승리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전통적 가치관 그리고 우파 이념이 흔들리게 되었고 주사파 이념이 대한민국 전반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은 수십 년 이어져 내려온 좌파 공산주의자들의 진지전의 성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교육계, 언론계, 문화계 등 다양한 사회 분야에서 이념적, 문화적 투쟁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문화적 헤게모니를 완전히 파괴해 왔습니다. 장기적으로 또 점진적으로 살금살금 대한민국의 전통적 가치들을 하나하나 파괴해 나가서 마침내 주사파 정신을 대한민국 온 천지에 심어오고 있는 것이 진지전이라 합니다. 보수 우파가 좌파들의 진지전에 넘어가지 않고 진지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도덕률을 강화하고 중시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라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거기에 우리의 권리를 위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법치는 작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러한 법 위에 가치를 부여해서 도덕률을 만들었고 또 도덕률보다 더 높은 신성을 부여해서 종교가 탄생하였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에서 법치가 무너지면 어떤 참상이 벌어지는지 경험했습니다. 법을 지키는 것은 문명을 지키는 최소한의 기본 조건입니다. 그러나 보수 우파는 법을 준수하는 것은 아주 기본적이고 그보다 더 높은 도덕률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도덕을 넘어서 종교라는 경지를 향하게 될 것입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 안철수 의원에게도 막말을 했고 인요한 혁신위원장에게는 미스터 린턴이라고 하였습니다. 그에 대해서 자칭 보수 우파 최고 농객이라고 하는 조갑재 선생께서 이준석 전 대표는 김영삼 전 대통령과 같은 존재이라고 해서 큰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정치에서 인성과 예절을 얘기하기 시작하면 끝나는 것이다. 기성세대는 나이로 내리 누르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고 조갑재 선생이 말했습니다.
이 같은 조 선생님의 주장이 우파의 도덕적 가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만약 조갑재 선생의 이러한 주장, 도덕윤리 합리성과 보편성을 가지게 되려면 이재명, 송영길, 최강욱과 같은 욕설과 막말도 정당성을 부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떤 우파도 이들의 욕설, 막말에 대해서 정당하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조갑재 선생은 정말 부끄럽고 자기 부정에 빠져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시점마다 이런 도덕적 타락함을 보였습니다. 사일오 부정선거에서 잘못이 없다고 강변하고 있는 것은 좌파들의 진지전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이은주, 하태경, 유승민, 김무성 등의 행동들은 좌파들의 불쏘시개 역할을 충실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과거 수십 년 동안 우파들은 좌파들의 진지전에 대비하지 못해왔습니다. 그 결과 우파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고 수백 명의 우파 지도자 숙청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제라도 이념적으로 강력하게 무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치인들은 국가의 번영은 오로지 우파 가치를 추구할 때만 실현 가능하다는 철학으로 체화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내년 총선을 삼 개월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국힘당에는 좌파들의 진지전에 휘말려 난장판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국힘당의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서울 사십아홉 개 선거구 중에서 국힘당은 단지 여섯 개 선거구에서 우세하다는 보고서가 나와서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국힘당이 고작 십이 퍼센트 의석을 차지한다면 내년 총선은 하나마나 참패할 것이라는 보고서입니다. 독일 히틀러 나치당은 육백팔 석 중에서 이백삼십 석을 차지해서 삼십팔 퍼센트 의석으로 유럽과 독일 전체주의 난장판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물며 대한민국 민주당이 팔십팔 퍼센트 수도권에서 차지한다면 총선 이후에 무슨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무시무시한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도대체 집권당에서 이런 보고서가 왜 만들어졌는지 그 의도가 매우 수상합니다. 또 한국같이 민주주의가 고도로 발달한 수도권에서 십이 대 팔십팔이라는 민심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 발상 그 자체가 너무나 좌빨적 발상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아무리 극심한 민심이 이탈하더라도 삼십오 대 육십오 황금 비율을 넘어가는 민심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국 국민들은 이천십칠 년의 국민들이 아닙니다. 입법, 행정, 사법, 그리고 언론 권력마저 완전히 장악한 상황에서도 작년에 정권 교체를 이루어낸 위대한 국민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권당 핵심부는 스파이들의 진지전에 무너져 내리면서 이재명의 구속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이판 사판 여론을 조작하는 거기에 놀아나고 있는 집권당의 연약함에 많은 사람들이 국힘당이 좀비당으로 변하고 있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스승 정동영은 민주당 이백 석을 말하고 있고, 해골찬 선생은 백오십사 석에서 백팔십 석을 장담하고 있는 가운데 집권당 국힘당에서는 참패 보고서를 내놓고 있습니다. 총선 삼 개월을 남겨놓은 이 위급한 상황에서 스파이가 만들어낸 가짜 보고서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작성하고 유출한 그 바로 그놈은 즉시 제거되어야 합니다. 내년 총선은 죽느냐 사느냐 전쟁입니다. 삼백 석 중에 최소 백사십오 석 이상 차지해야 합니다. 이런 중대한 시점에 가짜 보고서가 돌아다니고 또 그 가짜 보고서에 안절부절하고 있는 집권당은 중심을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내년 총선은 분명히 압승합니다. 지금 그런 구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심지를 굳건히 해야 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 한국에서 총 아홉 번의 총선이 있었고 범우파 진영이 일곱 번이나 승리하고 단지 두 번만 패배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십오 점 칠 퍼센트 압도적 격차로 패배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천이십 년 총선을 제외하고 나머지 여덟 번의 결과는 우파와 좌파의 의석수 차이는 십 퍼센트 이상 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절대로 어느 한쪽에 압도적으로 표를 몰아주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지혜로운 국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지난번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십 퍼센트가 훌쩍 넘어가는 십오 점 칠 퍼센트의 엄청난 일방적인 의석수 차이가 났습니다. 이것은 부정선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좌파와 우파 의석수 격차는 오 퍼센트 이상 차이 난 적이 없습니다.
미국 정치가 엄청나게 시끄러워도 민주주의가 얼마나 성숙해 있는 나라인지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민주주의가 발달한 서울 수도에서 십이 대 팔십팔의 격차를 말하고 있다는 것은 부정선거를 위한 좌파들의 진지전에 국힘당이 놀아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보수 우파는 너무 순진했습니다. 도덕적 붕괴와 정치적 위기를 동시에 경험했습니다. 이제는 좌파들의 가짜와 거짓 선동을 분별할 수 있는 똑똑한 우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